방정식 로그 3의 x 빼기 2는 로그 9의 x 플러스 10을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을 구하시오. 지금 밑이 9와 3으로 다르죠. 이걸 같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제곱 제곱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여기 원래 앞에 있는 2분의 2가 있다고 생각하면 이건 1이기 때문에 값을 변화시키지 않죠. 요 2가 1로 올라가고 요 2는 이쪽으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값이요. 로그 9의 x-2의 제곱이 로그 9의 x 플러스 10이니까요. 밑이 같으니까 이제 요 값이 서로 같다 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전개시켜 보면요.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는 x 플러스 10이 되고요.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은 0. 인수분해 보면요. 6, 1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으면 되겠네요. X값이 6 또는 마이너스 1인데요. 이 진수 조건이 있습니다. 이 값이 양수돼야 돼요. 그러면 x는 2보다 커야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6보다 크니까 2보다 커야 되겠죠. 2보다 큰 거는 6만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